구약성경 열왕기상 16장에 보면 아합 왕과 그의 아내 이세벨이라는 사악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솔로몬 왕의 아들 르호보암의 시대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진 이후 아합과 이세벨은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가장 사악한 자들의 대명사로 불립니다. 특히 이세벨이라는 여자는 시돈왕 엣바알의 딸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왕조 역사에서 여인으로서는 유일하게 그 이름이 기록되었습니다. 당시 이 여자는 가나안 땅의 우상이었던 바알과 아세라를 적극 장려하면서 아합 왕에게 영향력을 행사하여 바알 신전과 제단을 쌓도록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제단을 헐고 하나님의 선지자를 칼로 죽였습니다. 이세벨은 아합이 망설이고 있을 때 아합을 충동하여 의인 나봇을 죽이고 그의 포도원을 차지하게 하였습니다. 이세벨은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사실상 아합을 지배한 사악한 여자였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아합과 이세벨의 역사를 통하여 무엇을 말씀하고 계신다고 생각하시나요?